계신 분들께서 열심히 한다고 욕본다고 이렇게 공연해 주실 때도 참 고맙지만 물건 팔 때, 우리가 옆 팔 때 이렇게 그대로 자리에 앉아서 이번에는 돈을 못 가져왔네, 다음에 꼭 팔아줄게 하고 손 한번 잡아주시는 거, 저희는 그게 더 값지고 소중합니다. 지금 자리 한번 보세요. 아까 꽉 거의 찼었는데 이 호랑이도, 호랑이도 진짜 저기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이거 옆, 옆 한다고 자리 홀비 빈 거 봐요. 또 노래 하나 하면 또 언제 와서 앉는지 또 앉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앉아서 참 귀한 돈이에요. 그지요? 귀한 돈 베풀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은 좋은 날 하나 갑시다. 다시 한번 너무 고맙습니다. 귀한 돈 베풀어 주셔서, 옆 팔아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치면서 한번 가고 캔디가 또 이제 아, 멋있는 공연. 아, 이거 마이크를 이렇게 하고 나서 계속. 음, 음, 아. 자, 갑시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지금 이 시간, 웃으시면서 앉아있는 이 시간이 때로는 누군가한테는 정말 절실하게 갖고 싶었던 시간일 겁니다. 그분이 누구냐면 어저께 저기 높은 곳으로 가셨던 분들이, 그분들께서 정말 내일 하루만 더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들은 지금 살고 계신 겁니다. 그 시간 아깝지 않게 많이 웃으시고 즐거운 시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가장 좋은 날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요거는 자, 리듬 박수 쳐야 돼. 나이야 가라. 어, one, two, three, four. 나이가 됐으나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나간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우리 듀잇 언니 왔나? 언니야 손 한번 잡아야지. 고맙습니다. 언니 감사해요. 언니 고맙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 기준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큰 소리로 나이야 가라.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오빠는 딱 옆 팔고 나니까 오빠 다시 와서 앉았네. 그래 오빠 칫솔 하나 주세요. 내가 오빠 딱 잘 보고 있었거든. 딱 저, 그, 그때 전화가 왔다 떠? 그랬다? 그때 전화가 왔다 떠? 오빠 알겠지 오빠? 뼈대 있는 사람은 알았어 오빠 또 봐. 아이고 돈 많은 애 내가 몸을 이렇게 팔고 살아요 내가. 이래가지고 한번 웃는 거지. 우리 각설이들이 너무 아나운서들처럼 멘트만 해도 재미가 없어. 자, 우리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화제작. <laughs> 단장님, 단장님 웃지 마. 나 너무 쪽팔려. 뭐, 뭘, 뭐, 그거, 이거라고 다 저기 하질 않아, 단장님아. 아, 아.
저희 단장님이, 저희, 저희 버드리 단장님이 잠시 후에 여덟 시에 올라오실 겁니다. 어, 그 전에 캔디가 어, 여기에 의자를 꽉 채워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캔디는 이 봐봐봐. 엿 팔고 나니까 들어와서 꽉 앉는 거 봐. 아우, 얄미 싫어 죽겠네 진짜로. 아우, 꼴보기 싫어 죽겠네 진짜. 응. 자, 캔디가 이제 지금부터는 기다리겠어 하고, 저기 무리미님 그렇게 갈게요. 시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으니까 기다리겠어 가고, 왜 돌아보고 가고, 아사다로 뺍시다. 어, 시골길 가고 모정 가고, 네 박자 가기 전에 모정 끝나고 캔디가 가자 하면 그때 네 박자를 주세요. 아셨죠? 응. 자, 이제 지금부터 또 캔디가 캔디가 제일 잘하는 게, 비록 각설이라는 타이틀로 여기서 공연을 하지만 모노드라마를 참 잘한다고 어, 굉장히 말씀들 많이 하세요. 캔디가 지금부터는 각설이 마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이 아닌 정말 멋있고 세련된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딱 한 가지예요. 나중에 네 박자 나올 때 캔디가 박수 쳐주세요 하면 그때 박수 많이 쳐주시고, 캔디가 캔디 그러면 잘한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캔디! 이 충청도라 그런가 목소리도 참. 다시 캔디! 그렇지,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아유, 내 입으로 이런 얘기하기 쪽팔려 죽겠네. 나 쪽팔리니까 보지 마. 아, 단장님 보지 마요. 나 웃음 터지면 안 돼. <laughs> 아, 웃지 말라고요. 나 진짜 이거 진지하게 해야 돼. 다시 한번 캔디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 번만 주십시오. 차렷 경례.
당신이 아니라 미운 나의 마음이요. 잊으려 애를 쓸수록 더욱더 생각나는 너 외로움 이기지 못한 나의 바보 같은 말 기다리겠어 영원히 이 생명 끝날 때까지 사랑하겠어 영원히 저 태양이 식을 때까지 언젠간 다시 오리라. 행복했던 그 시간 그래 꼭 올 거야. 나 기다리겠어. 기다리겠어 영원히 이 생명 끝날 때까지 사랑하겠어 영원히 저 태양이 식을 때까지 언젠간 다시 오리라. 행복했던 그 시간을 그래 꼭 올 거야. 나 기다리겠어. 나 기다리겠어. 나 기다리겠어.
가지 왜 돌아보 갈래 가지 왜 돌아보 떠나가 당신 붙잡지 말고 같이 왜 돌아오. 찢어지는 아픔을 느껴야 하나요? 마음속에 눈물을 보아야 하나요? 사랑한다 말을 유행가 가사 줄라고 갈래면 가지 왜 돌아옵니까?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같이 왜 돌아오. 감사합니다. 다시 왜 돌아오. 떠나갈 당신 붙잡지 말고 다시 왜 돌아오. 찢어지는 아픔을 느껴야 하나요? 마음속에 눈물을 보아야 하나요? 사랑한다 말을 가슴 졸라워 가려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가지 왜 돌아보 가지 왜 돌아보 떠나갈 당신 붙잡지 가지 왜 돌아보 지쳐지는 아픔을 느껴야 하나요? 마음속에 눈물을 보아야 하나요? 사랑한다 말을 마음 후회가 가슴 졸라요. 가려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가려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자꾸 아, 생각나. 내가 놀던 정들 시골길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박수 한번만 주세요. 가자! 아, 지금도 아, 생각나. 내가 놀던 정들 시골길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 시냇물이 흘러내리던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시골길은 마음의 고향. 박수 한번만 주세요.